자, 오늘 경기는 자, 홈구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자, 하던 대로 준비한 양팀 감독, 과연 주인공은 어떤 팀이 될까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경기를 장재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과연 오늘 경기는 어떨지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일본 대
대한민국.
일본.
자, 짧게 빌드업하는데요.
날카롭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중간에서 끊고 있습니다. 이정협 왼쪽입니다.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일본.
깊숙이 내려오는데 상당히 타이트하게 지금 맨투맨 마킹처럼 달라붙었죠?
네. 네.
네.
그 세 명의 지금 중앙 미드필더들은 대인방어도 지금 하나도 시행이 안 되고 있어요.
박주호.
대한민국.
반칙이죠?
넘어지면서 파울입니다.
네.
공격력이 살아나고 있어요.
아주 가볍게, 네.
아,
일본.
클리어. 자, 다시 한번.
자, 이거는
자, 조니 윌리엄스.
박주호.
손흥민 쪽입니다.
자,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네.
자, 빌드업으로 이어집니다. 자, 몰고 갑니다.
좋습니다.
뒷공간 바라봤습니다.
아, 이건
가로막힙니다.
윤종규.
대한민국.
빌드업 시작합니다. 손흥민 쪽입니다.
자,
뒷공간 찔러주고 있습니다. 슈팅!
오, 역전!
네!
역시 감독의 한 방, 역습 한 방이 또 빛을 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좋은 콤비네이션 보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대한민국 1대0을 만듭니다.
대단합니다.
자, 빠져나오고 있어요.
이강인,
정우영.
이정협. 자, 또 한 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거기서 뺏기면 그냥 역습 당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제는 수비 블럭이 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자, 지금은 패스미스가 나왔습니다. 끊겼습니다.
자, 이거는
자, 전전하기 쉽지 않습니다. 프론트 앞쪽으로 봤습니다.
아주 좋은 공간 패스고요.
그대로
이강인.
쳐주고 있는데요.
네.
왼발 슛! 야, 네.
이야, 제대로.
일본.
판단이 조금 늦었죠?
네. 슈팅!
오, 이야.
막아냅니다. 왼쪽 길게 뿌려봤는데요. 전반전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상당히 많은 활동량을 보였어요, 전반에.
맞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정신력이 뒷받침되는 선수들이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 그런 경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네.
자, 오른쪽에 있는데요. 크로스 올라.
자, 아주 높은 위치에서 세컨 볼 선수 위치가 항상 좋아요. 세컨 볼 상황에서 보면은. 바람이 좀 많이 불 때 이 구장 롱볼에서도 조금 뭐 유리한 부분도 있겠지만 바람이 너무 많이 불면 또 그건 힘들어지죠.
네. 그렇죠.
네.
대한민국.
팀 스타일 자체가 역시 한 번의 역습 공간에서 골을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그 한 장면 때 잘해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수비 전략이 네, 좀 느슨해졌어요.
네.
네.
자, 세 명 사이
또 들어가고요.
막혔습니다.
박주호.
네, 발길이에 충돌이 있었습니다.
네.
파울이고요. 옐로 카드 결국 나왔네요.
결국은
원두재.
박주호.
봐야겠고 오른쪽입니다.
자, 뒷공간 좀 열렸는데
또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패스 막혔습니다.
일본.
자, 짧게 빌드업하는데요. 수비에 성공합니다.
네.
이정엽.
빠른 커버.
거의 뭐 이제 수비할 때도 전술을 포백으로 완전히 바꿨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대로
대한민국
패스 막혔습니다.
이정엽. 이정엽.
함께 가는데요. 자, 빌드업으로 이어집니다.
이강인.
왼쪽입니다.
일본.
자, 반칙입니다.
자, 이건 반칙이죠.
네.
대한민국 수비에 성공합니다.
네.
일본 빌드업 시작합니다.
자, 역습을 시작하는데요.
또 들어가고요.
일본
밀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교체가 있습니다. 가운데로 봤습니다. 슛!
네.
오른쪽.
이제 두 골 차가 되면서 상황은 네, 확실히 이제 단정짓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본
이번에 이제 많은 선수들을 지금 바꿔주네요.
네.
자, 전전하기 쉽지 않습니다.
자, 수비 라인이 내려섰을 때는 상당히 촘촘한 간격 유지를 잘하는 팀이에요.
질러주고 있습니다. 자, 높게 올라갑니다.
자, 반대쪽으로 오늘 4-3-3형이 내용적으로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앞쪽으로 봤습니다.
아주 좋은 공간 패스고요.
그대로
오늘은 뭐 번뜩이는 장면도 있지만 불안한 장면이 더 많습니다. 다른 경기에 비해선.
그렇습니다.
자, 빠져나오고 있어요.
좋습니다.
손흥민! 자, 짧게 끌어나오면서 공간에 빠져나왔습니다.
워낙 빌드업 능력이 좋긴 하지만 이렇게 1차 빌드업 패스가 나가는 조합의 불안성을 고려해보면 압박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할 필요는 있거든요.
네. 네. 길게 뿌려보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자, 모렐 선수도 공격 가담 능력이 있죠. 돌파 능력도 있고.
그렇죠.
네. 자, 뒷공간 가나요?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거리 슛! 이 골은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골! 확실한 마무리 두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역습 전환이군요. 지금 좋은 콤비네이션 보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일본
자, 투입됐고요.
일단 빠졌고.
그렇죠. 교체가 됐죠.
네.
대한민국.
기가 막힌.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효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네, 고맙습니다.